춘파낚시 들러서 미끼 좀 사서 가겠습니다. 계십니까? 계십니까? <laughs>
새우만 해가지고 참붕어는 자라가 많이 붙고 그 새우를 쓰면 거의 찌는 뭐 몸통까지 다 올리지.
네. 아, 그래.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놀러 올게요.
예.
네. 오늘은 춘파낚시에서 구입한 새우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많이 들었네요. 물가가 엄청 올랐는데도 이 춘파낚시 새우 양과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자, 오늘 밑밥은요, 라이어 스피드 밑밥에다가 겉보리 좀 섞어서 뿌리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대 깔면서 지금 새우 미끼에 입질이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오, 양이 좀 사이즈 좀 된다. 토종터에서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아이고, 한 8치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 아, 붕어 예쁘다. 찌를 참하게 올리네. 밤낚시가 기대됩니다. 저 또 입질 온다. 아, 대편성 중에 붕어가 계속 나옵니다. 얘는 9치다. 아, 토종터 붕어 진짜 예쁘네. 자, 목욕 한번 하고. 아, 와, 28.5. 아, 황금빛 붕어입니다. 아, 좋다. 아, 붕어 예쁘네요, 진짜. 자, 오늘 밤 동안 이 뜰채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준비는 해놔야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아, 전 지금 의성에 위치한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토종터 낚시를 즐겨 하진 않습니다. 아, 쉬운 낚시가 있겠냐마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토종터 낚시가 가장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끼 운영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포인트 선정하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씨알 선별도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종터 낚시를 즐겨 하진 않는데 지금 갈수기죠. 어디 가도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의성 소류지에 토종터 낚시하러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미끼는요, 새우 미끼를 사용을 할 거고요. 생미끼를 이용해서 대물붕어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대편성 하는 동안 9시까지는 확인을 했고요. 지금 그래서 미끼는 다 못 달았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빈 바늘 지금 던져 놓은 상태인데, 기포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 채비가 안착되고 한 10분 정도 있으면 찌가 둥둥 뜨거든요. 아무래도 이 낮 기온이 지금 30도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소류지가 지금 펄펄 끓고 있네요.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배수시설에 한번 가까이 가보니까 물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도 물 빠진 지 얼마 안 돼서 질퍽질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활성도는 좋은 것 같고요. 잘하면 밤낚시하면서 토종터 월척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 앞쪽으로 이렇게 마름이 예쁘게 피어올라 있거든요. 그 마름을 갓 넘기기도 하고, 그리고 멀리 듬성듬성 자라나 있는, 네, 동네가 아무래도 마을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토바이가 지나가네요. 소리가 들리죠? 멀리 듬성듬성 자라나 있는 마름 군락을 공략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잠깐 포인트 설명하다가 <laughs> 이렇게 마을에 인접해 있는 저수지에서는 아무래도 주차 문제 그리고 마을 주민들과의 마찰 조금 신경 써야 되겠죠. 그래서 대편성을 이렇게 초강 그랜드 2.4칸부터 5.6칸까지 편성을 했는데요. 좌측 이제 하류 쪽으로 편성한 곳은 수심이 조금 더 깊어요. 1m 한 50cm에서 1m 한 80cm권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우측 상류권으로는 1m 이내입니다. 1m 뭐 90cm 요 정도 지금 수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제 정면으로 해가 넘어갔고요. 찌를 밝히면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막 찌가 몸통 찍어버린. 와, 좋다. 와, 오늘 밤에 찌맛 많이 볼 수 있겠는데요. 허허이. 응. 뭐 동네에 있어도 다니는 사람도 없고. 잠깐만. 아, 이거 좀 사이즈. 잠깐만. 안녕. 이걸 설치면서 나오나. 하나 없이 되겠다. 아이고, 야, 찌 그냥 몸통 찍고 옆으로 막 질질질 가고 있다. 야, 주디가 얼마나 큰지 진짜. 9시네. 9시급 한 마리 나왔습니다. 정면에 초강 그랜드 4.8칸이거든요. 몸통 찍고 찌가 옆으로 둥둥둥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잡어성화도 심하고요. 대류현상도 지금 기포현상도 아직 좀 남아 있어서 낚시가 조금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런 녀석 나오니까 밤에 뭐 월척 한 마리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와.
우와, 밥 좀 먹자 얘들아. 너희도 밥 시간이구나. 와, 황금붕어 나오네요. 좋다. 오, 뭐야 이거. 오, 오, 아. 와, 힘 좋다.
아빠.
잡았다. 잠깐만, 많이 보여줄게. 자, 이거 봐봐.
아, 진짜 많네.
아, 예쁘네.
<laughs>
왜 뭐래?
회색이네.
작은 붕어야. <laughs>
맞아요. 근데
몇 자? <laughs> 몇 자도 안 돼, 완아. 몇이라고 해, 이럴 때는. 올라온다. 예. <laughs> 찌올리면 진짜 멋진데요. 해지고 나서 붕어 사이즈가 좀 작아졌습니다. 얘는 한 5치 정도 되려나요? <laughs> 이 녀석이 커다란 새우를 꿀떡꿀떡 삼키고 나옵니다. 야, 이거 새벽에 좀 큰 녀석들이 움직이려나? 지금 밤이 제법 깊었는데도요, 너무 작은 지금 붕어들이 계속 <laughs> 덤빕니다. 낚시가 조금 힘들 지경이네요 지금. 자, 현재 시각 새벽 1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아, 활성도가 좋아도 좋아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멘트 하는 순간에도 계속 찌가 깜빡깜빡거리고 있고요. 뭐 거의 던지면 받아먹는 수준으로 <laughs> 활성도가 좋네요. 마리수는 지금 엄청 낚았습니다. 새우가 지금 모자랄 지경인데요. 근데 주종이 한 5치, 6치 이런 붕어들이 지금 낚이고 있습니다. 조금 아쉽죠? 지금 이 상황 그대로 흘러간다면 큰 사이즈 붕어는 조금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잠깐 휴식을 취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대도 지금 몇 대 걷었어요. 지금 넣으면 입질하고 넣으면 <laughs> 입질하고. 와, 완전 뭐 이걸 <laughs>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진짜 재밌네요. 찌를 멋지게 쭉 올립니다. 자, 조금 휴식을 취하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아, 이 작은 녀석이 지금 새우 삼킨 거 한번 보십시오. 입안에 가득 찼습니다. <laughs> 아, 우측 지금 2번, 3번 동시에 입질하고 있고요. 가운데 여기 짧은 것도 입질하고 있고, 붕어들이 작아요. 그 사이즈 작은 붕어들이 이 큰 새우를 지금 탐하고 있다 보니까 아휴, 저기 뭐야, 새우를 쪼아 먹습니다. 그래서 입질이 굉장히 계속 들어와요. 아휴, 새우를 쪼아 먹다가 이제 그 입에 들어갈 만한 크기가 되면 이제 그때서야 삼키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지저분한 입질이 계속 들어오다가 결국엔 꿀떡하는. 그래서 어제 밤이나 지금 낮이나 너무 좀 피곤한 낚시네요. 확실히 토종터는 어렵습니다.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계속 쉴 새 없이. 막 걷어내는 순간에도 또 다른 데 저기 또 입질한다. 야, 이 챔질 타이밍을 어렵네. 근데 얘는 7치, 8치, 8치까지는 안 되고 7치쯤 되겠네. <laughs> 조금 커졌다, 아침 되니까.
야, 아침이 되니까 오히려 씨알이 조금 좋아지네요. 지금 미끼 교체하다가 왼쪽에 3번대 초강 그랜드 3.4칸 찌가 보이지 않길래 챔질했더니, 자, 요런 멋진 붕어 나왔습니다. 아, 이 토종터의 9치. 예쁘죠? <laughs> 현재 시각 5시 30분이거든요. 새우가 이제 딱 2마리 남았습니다. 어제 그 많던 새우를 다 쓰고, 아, 이제 딱 2마리밖에 안 남았네요. 와, 진짜 밤새 땡겨냈습니다. 새벽 한 1시부터 4시 정도까지는 휴식을 취했고요. 그 외에는 진짜 쉬지 않고 계속 땡겼습니다. <laughs> 밤새 손맛 정말 진하게 봤습니다. 낚싯대는 초강 그랜드 사용했고요. 찌는 동일레저 한지 5자찌입니다. 채비는 단순하게 바닥채비 그리고 외바늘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자, 새우 쿨러 깔끔하게 비웠고요. <laughs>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썼습니다. 아침에 이제 옥수수 미끼 사용했더니 붕어 사이즈가 너무 작아지네요. 이 참, 아, 입질이 계속 들어온다. 집에 가자 이제. 자, 붕어가 작은 붕어는 안 담다가 아침에 뭐 계속 잠붕어가 나오길래 한번 담아봤거든요. 마리수는 제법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와. 와, 누가 보면 통발로 잡은 줄 알겠습니다. 낚시로 잡은 거고요. 와, 마리수 뭐 한 50마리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좋습니다. 자, 타작을 해버렸네 진짜. 와. 토종터 붕어지만 이렇게 굉장히 체형 좋은 녀석도 나왔거든요. 아, 9치급 한 4마리 정도? 외에는 전부 다 귀여운 붕어들로 손맛 봤습니다. 진짜 마리수는 엄청 낚았어요. 와, 밤새 땡겼습니다. 밤새. 자, 낚은 붕어는 살던 곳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아우, 이 뜰채 한번 못 쓴 게 조금 아쉽네. 월척급 이상급 되면 뜰채 쓰려고 했거든요. 자, 으아, 이거 엄청나게 낚았어요 진짜. 한 방에 고향 앞으로.
가, 얼른.